야. 헐, 아직도 고문받고 있나봐. 여기도 공중에도 매달려 있어. 보리스 사라졌어. 보리스 또 날 두고 어디 간 거야? 괴물 나오는 거 아니야? 저기 있다, 보리스.
My machines are hungry. Gather me some spare parts.
뭐야? Take the wrench. 아, 무기를 주네. Collect 3 special gears. 레벨 K에 가서 special gears를 찾으래요. 그게 뭐지?
There are so few rules to our world now. So little truths. But there is one rule we all know and respect down here.
레벨 K.
Beware the Ink Demon.
잉크 demon을 조심하라는데?
Stay out in the open for too long and he will find you.
Stay out in the open.
If you see him, you'd better hide.
누가 저를 쫓고 있나 봐요.
If you don't, well, I enjoyed our date.
걔를 피해, 아.
Now, let us begin our work.
그러니까 엔젤이 말하길, 아이씨, 왜 이렇게 말이 많아?
Have you met him? The Ink Demon.
알았다고.
They say he hears everything.
알았어, 알았어.
Every creak of the floor, every rustle of paper. I wouldn't run so fast if I were you. You never know what will draw him in.
아, 그러니까 저 말고 여기 잉크 demon, 제 생각에 그걸 밴디를 말하는 것 같은데 걔가 저를 쫓아온대요. 근데 걔를 보면 숨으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것들이 계속 있었던 거네. 뛰면은 걔가 제 소리 듣는다고 웬만하면 걸으라고 하니까. 아! 뭐야. 얘는 한 방이네. 일단 알았어. 대머리. 아! 아, 깜짝이야. 씨, 뭐야. 또 있어? 아, 저리 가. 두 방이다.
One down.
일단 조용히 걸어 다닐게요. 그 괴물이 오면 안 되니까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어가 그거를 말하는 거였네요. 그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아, 무서워, 씨. 왜 이렇게 길이 복잡해?
아, 뛰어다니면은 그 demon이 안다고 하는데 이거 빨리 움직이려면 뛸 수밖에 없네. 어? 소리야? 아, 심장 쫄려. 반짝거린다. 엥?
This one's empty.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걸 다 열어봐야 되나 보다. 여기도 없어.
Nothing in here.
엥? 하나 있다. 몇 개를 찾으라고 했었지? 일단 숨는 곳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숨는 곳을 알아야 나타나면 빨리 도망칠 텐데. 아, 여기 숨는 거 하나 있다. 오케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몇 개 찾으라 했지? 아, 3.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다시 그 층으로 가볼게요. 너무 멀리 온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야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야, 여기도 있다. 에, 찾았다.
Ah, that should be plenty. Return them to me.
아, 또 가지고 가야 돼?
And try not to die on the way back.
Return to the angel. 빨리 움직입시다. 무서우니까 여기 숨어있자. 뭐 엘리베이터 안 와?
아, 맞다. 아, 이거 진짜 현실성 있네. 오래 기다려야 올라오네, 이게.
Sammy said I had talent.
9층이었지?
He was always a good liar. Still, he was once a very handsome man.
아, 이 앨리스가 실제 그 수지가 저 캐릭터에 빙의를 해가지고 이상하게 변해버린 것 같아요. 저 앨리스가 수지 같아요, 수지. 갖다 주러 갑시다. 어떻게 주는 거죠? 아, 오케이.
Have you seen them? The swollen ones. They're just stuffed full of extra thick ink. It makes me sick. And yet, it's the perfect thing for keeping myself together. If you're gonna catch them, you'll have to learn to move quietly. Come back to my door. I have something that you'll need.
누군가를 잡으려면 천천히 움직여야 한다는데? 3 thick ink를 찾아야 되는데 몇 층으로 가라고? 아, 11층으로 가라는데요. 11층에 가서 이번에도 3개를 찾아야 되네. 봅시다. 11층. 엘리베이터 나가기가 싫어. 무서워. 안 열리네. 뭐야, 씨. 아, 얘가 그 걘가 보다. 아니, 씨. 몇 번을 죽어야 죽는 거야? 쟤는 뭐야? 오. 쟤는 나한테 아무 짓도 안 하네. 일단 복잡해 보이니까 다음에 다시 오고. 오, 씨. 죽어.
How sickening.
끝난 거야?
Oh, makes my skin crawl.
뭐야, 벌써 끝이야?
But the task is done.
이번 거는 쉬웠네요.
Bring me back my equipment, please.
여기 숨는 곳 어디 있지? 엘리베이터 빨리 와. 오고 있는 거야?
보리스 왜 무서워하고 있어? 또 누굴 만났어? 아니, 넌 엘리베이터 안에 가만히 있으면서 뭘 무서워하는 거야?
Once upon a time, there was an angel, and she was beautiful and loved by all.
내가 더 무서워. 야, 야,
She was perfect.
눈 떠, 임마, 야.
No matter what Joey says.
동물학대 아닙니다. 얘는 개의 얼굴을 한 사람이에요. 아직도 무서워하고 있어.
I'll make this simple. Look for valve panels. Turn the little wheels. Then bring me their power cores. Please don't make me regret sparing you. I can always change my mind.
Take the plunger. What? 뚫어뻥 아니야, 뚫어뻥 이거? Collect 3 valve cores. Solve the ink tubes. 레벨 K? 아, 레벨 P. 레벨 P로 가서 3개의 valve core를 찾으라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어? 이제 안정이 됐구나. 그냥 쳐다보는 게 마음에 안 들어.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여기는 숨는 데가 또 어디 있을까? 저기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어이씨, 저기 괴물 바로 보여. 아, 아이고야. 아, 뭐야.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었냐? I don't want to work here anymore. 여기서 더 이상 일하고 싶지 않아. 나도 여기서 더 이상 일하고 싶지 않아. 아, 이러다 나 죽겠어. 나 너무 화면이 뿌얘졌는데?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아! 아니, 피하는 방법은 없어? 도대체 어떻게 피하는 거야? 어이씨. 아, 나 그냥 나갈래. 여긴 아닌 것 같아. 어이씨, 여기도 괴물, 저기도 괴물. 따라오네. 아이씨. 저기 조명이 깜빡. 어이, 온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아니, 어떻게 피하는 거야? 일단 무언가를 하나 얻었다. 어디 먼저, 일단 여기 숨는 데가 있으니까 숨는 데 있는 곳으로 먼저 가자.
나와. 나오네. 이거를 맞춰야 되는 건가 본데요? 어, 맞다. 근데 어디에 맞춰야 되는 거지? 난 점에다 맞춰봐? 어, 뭔 소리야 이거. 이씨. 야, 이씨. 뒤치기는 오바지. 뒤치기는 반칙이야. 오, 나이스. 일단 3개 중에 2개 먹었고. 여기도 있다. 아, 근데 이건 고장이 났어. 이것도 고장났어. 어, 여기도 숨는 데가 있군. 마음이 한개 편해졌다. 어, 여기도 있다. 어, 이건 다 됐고. 어, 씨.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You're quite the efficient little errand boy, aren't you?
오케이, 다 먹었다. 빨리 도망가. Return to the angel. 아, 아이씨. 오케이, 피했다. 오케이. 엘리베이터가 이번에 바로 와 있네요.
There was a time people knew my name. It's Alice Angel, they'd say. Feels like so long ago. But those days can come back. Dreams come true, Susie. Dreams come true.
맞네. 수지가 앨리스 저 괴물로 변한 게 맞네요. 무슨 저주에 걸렸나?
You see those grinning demons? Let's remove them, shall we? I've got just the tool to make this even more enjoyable.
웃기다. Destroy all Bendy cutouts. 아, 밴디 그 판넬들을 다 부셔버려야 되는 것 같은데? Visit level K. 아, 아까 그 장난감 가게, 그 장난감들 모여있었던 곳에 판넬을 다 부셔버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앨리스가 밴디를 굉장히 싫어하네. 레벨 어디? K.
왜냐면은 밴디가 이 카툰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캐릭터였거든요. 그래서 이 앨리스라는 캐릭터가 새로 나와서 그 인기를 따라잡고 싶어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싫어하나 봐요, 밴디를. 그래서 밴디의 판넬들을 다 부셔버리라고 저한테 명령을 하네요. 오우씨, 도끼 파괴력 좋은데? 한 방이야. 일단 여기 하나가 있네요. 근데 이거 부셔가지고 밴디 빡쳐가지고 저 죽이러 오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왜 안 가? 안 돼. 어이씨, 저기 또 있어. 뭐야, 한 방이야. 오, 도끼 좋은데. 죽어. 죽어. 아, 근데 이거 부셔가지고 빡쳐가지고 걔 진짜 나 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빨리 숨는 곳을 찾자. 숨는 곳이 필요해. 아이씨. 일단 여기 숨는 거 있고. 이 자식, 너 나 쳐다보는 눈빛이 마음에 안 들었어. 와, 지 판넬을 못 부시게 해놨네. 숨는 것도 어딨냐? 아까 숨는 거에서 너무 멀어졌는데. 숨는 곳을 주세요. 아, 나 이 캐릭터 이제 꿈에 나올 것 같아. 숨는 거 저기 있다. 아, 마음껏 부시자. 이 자식. 지금까지 날 너무 놀래켰어. 마음에 안 들었어.
Ah, now that was fun.
아, 다 됐다.
Oh, but I forgot to mention.
무서워.
He hates it when I do that. I would hide if I were you. <laughs>
헐. 온다, 온다. 밴디가 제가 판넬 부시는 걸 겁나 싫어한다고 자기라면 숨을 거라고 진짜 왔어. 어딨지? 여기 있으면 그래도 저를 못 보나 봐요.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
모습이 안 보여. 어! 헐, 바로 앞에 있어. 개소름. 와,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본 건 처음이에요. 와, 근데 뼈밖에 없네. 갈비뼈랑 엉덩이뼈가 다 보여. 근데 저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나 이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빨리 가라. 나 잡으러 올 때는 그렇게 빨리 뛰어오면서 혼자 걸어다닐 때는 뭘 그렇게 힘이 없어. 빨리 가, 빨리. 아, 근데 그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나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빨리 가. 엥? 뭐야? 벽으로 사라졌어. 나가도 되겠지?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저쪽 벽으로 사라졌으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아니, 뛰면은 알아본다 했으니까. 자. 아, 제발. 또 왔어, 미친. 미친. 아, 하나님. 또 왔어, 미친. 아니, 뭐 어떻게 가라는 거야? 와, 이 심장 박동 소리 때문에 더 쪼이네. 설마 나 여기 들어오는 거 봐가지고 쟤가 못 본 척 저렇게 천천히 와가지고 이 문 열어가지고 죽이는 거 아니겠죠? 그래까지 게임이 난이도가 높지 않겠지? 헐, 개소름이야. 와, 그 와중에 리본 달아놨어. 헐, 나 본 거 아니겠지? 설마 문 여는 거 아니겠지? 내 쪽으로 정확히 걸어오는데? 아니겠지, 설마.